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샘물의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아멘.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만드시는 하나님, 한 해를 시작하며 우리 삶 가운데 행하실 새 일을 기대하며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님, 새 샘물교회를 주님의 손으로 세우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옵소서. 온 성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며 예수 행복 예수 사랑으로 사람을 남기게 하옵소서. 목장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아멘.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샘물의 목장마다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더욱 견고하게 하옵소서. 새해에도 기쁨을 나누고 눈물을 닦아주며 서로를 위해 중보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몸이 아픈 성도들에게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삶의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주님의 평안과 소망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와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샘물의 자녀들과 청년들이 주어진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는 믿음으로 새해를 시작하게 하시고 학업과 직장과 가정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의 인도를 받아 걷게 하옵소서. 전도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만국의 왕 되시는 하나님, 대한민국을 주관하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고 주를 경외하는 지도자들을 세워 주옵소서. 파송된 선교사님들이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주의 이름이 모든 족속 가운데 높임 받게 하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예배를 묻고 답하다라는 제목으로 주시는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를 묻고 답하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예배에 대해서 묻고 예수님이 거기에 대하여 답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여인이 예수님을 이제 조금씩 알아가면서 아, 이분이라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질문에 답을 주실 수 있겠구나 하고 질문한 것인데요. 예배 장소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이십 절인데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어디서 예배해야 합니까? 누구의 말이 맞습니까? 하는 질문이지요. 이에 예수님의 답이 이어지는데 오늘은 본문을 통해 예배에 대해 주시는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라기는 말씀을 통해 예배를 더 깊이 이해하시고 귀한 예배자로 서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질문과 그에 대한 예수님의 답을 통해 주시는 예배에 대한 말씀 무엇일까요? 우선 첫째, 예배의 통로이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의 통로가 되신다. 예배 드릴 때 아무나 어디서나 누구든지 하나님대로 마음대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예배에는 통로가 있는데 그 통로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예배의 통로가 되시는 예수님. 사마리아 여인이 물었지요. 우리 조상들은 사마리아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유대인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 드려야 한다고 합니다. 무엇이 맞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산도 아니고 저 산도 아니다 하시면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기 예수님의 말씀에 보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라는 그 통로에 대하여 두 번이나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때가 오는데 무엇으로 나아갑니까? 영과 진리로. 그렇다면 영과 진리로가 무슨 말일까요? 고려신학대학원의 신약학 교수님이신 권혜생 교수님의 요한복음 주석에 따르면 영은 예수님의 영, 곧 성령을 의미하고 진리는 요한복음에서 주로 예수님께 속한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예수님이 진리이신 것이죠. 그러니 다시 말하면 영과 진리는 같은 말을 하는 단어인데 곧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수님의 영과 예수님으로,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로 나아간다 하는 말씀이시죠. 따라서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예배의 통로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바로 예배의 통로가 되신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에 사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언제든 예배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구약시대에는 다 아시지만 장소가 중요했습니다. 아무 때나 어디서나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성전, 성막에서 예배 드려야 했지요. 아무나 집전할 수도 없었습니다. 정해진 시간과 규칙 안에서 장소에서 제사장만이 예배를 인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후에 예배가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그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 누구나 언제든 어디서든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의 통로가 누구이십니까? 예수님이지요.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예수님을 통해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예수님을 통해 나아갈 수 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길을 열어주셨고 예수님이 주신 선물이지요. 예수님만이 바로 우리를 참된 예배로 인도하는 통로가 되신다. 바라기는 예수님 안에서 늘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 드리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에 대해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묵상하고 있는데요. 예배의 통로이신 예수님. 두 번째인데요. 예배의 주인이신 예수님입니다. 예배의 주인이신 예수님. 예수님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통로, 나아가는 문이 되으실 뿐만 아니라 그분 자신이 예배를 또한 받으시는 주인이시다. 이 사실을 꼭 마음에 새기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매주 드리는 이 예배는 예수님께 드리는 예배, 이 예배에 마음 다해 예배하는 귀한 예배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예배의 장소에 대해 물었다가 영과 진리로, 다시 말해 예수님을 통해 예배할 때가 올 것이라, 왔다라는 말씀을 들었지요. 그러자 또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신다고 하셨는데 그분은 누구십니까? 그러자 이십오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메시아 곧 그리스도, 예배의 주인이신 그분이 오셔서 예배에 대해 모든 걸 알려주실 텐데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배의 주인이신 그분이 도대체 언제 오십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라. 예수님이 바로 예배의 주인이 되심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에 보면 어, 이 모든 세상이 끝나고 이 천상에서 드려지는 그 예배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 구 절에서 십 절에 이렇게 기록해 두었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사도 요한이 환상 중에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의 모습을 보고 기록했는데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었을 때 그때 구원받은 모든 성도가 함께 예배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배를 받으시는 분, 예배를 받으시는 예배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과 어린 양입니다. 하나님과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예배의 통로가 되실 뿐만 아니라 그 예배를 받으시는 주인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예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언제나 예수님을 통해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예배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예배를 통해 더 영광을 채워야 돼서가 아니라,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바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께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귀한 예배자로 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에 대해 주시는 메시지를 묵상하고 있는데요. 예배의 통로가 되시고 뿐만 아니라 그 예배의 주인이신 예수님 묵상했습니다. 마지막인데요. 예배에 대해 주시는 세 번째 말씀, 어디서든 예배하라입니다. 어디서든 예배하라. 이것이 오늘 본문이 일러주는 가장 중요한 주제인데요. 이제는 정해진 장소, 허락하신 특별한 장소에서 가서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든 하나님께 예배하라. 어디서든 주님께 예배하라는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성도님 여러분, 어디서든 예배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단지 주일 예배만이 아니라 예배가 우리 일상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삶의 곳곳이 예배의 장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공예배가 있지요. 공적 예배, 주일 예배입니다. 교회가 정한 공식적인 예배. 이 예배가 우리 삶의 가장 중심이 되고 생명이 되고 심장이 됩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사랑을 경험하며 한 주간을 살아갈 영적인 공급도 받게 되겠지요. 따라서 무엇보다 주일 예배를 최우선으로 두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여기서 멈춰선 안 된다는 거죠. 주일 예배에서만 하나님께 나아가고 평일에서는 교회 밖에서 살아가니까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디서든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일상에서도 예배하는 성도가 되어라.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멘. 물론 어떤 예전 예배의 순서가 있는 준비된 예배는 아닐지라도 나의 찬양으로, 나의 기도로, 영혼 깊은 곳에서 나오는 고백으로, 또 말씀을 묵상함으로, 가정 예배로, 일터에서 기도하며 내 소명을 다하는 헌신적인 삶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대학 시절에 늘 그 캠퍼스 운동장에서 기타를 들고 아침 일찍 혼자 예배하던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 모습이 떠오르기도 하고, 또 한 찬양 인도자가, 찬양 사역자가 늘 자기는 혼자 매일 자기 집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 했던 것도 기억이 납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터에서, 일상의 삶에서 우리의 역할을 다함으로 우리는 언제나 예배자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주일 예배자만이 아니라 삶의 예배자입니다. 바라기는 어디서든 예배하는 예배자, 어디서든 하나님께 예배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그 자리에 예배를 받으시는 주님께서 임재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배를 묻고 답하는 오늘 본문을 통해 예배에 대해 주시는 메시지를 묵상했습니다. 예배의 통로가 되시는 예수님. 이번 주일 예배 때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로 나아가는 이유는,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통로가 되어주셨기 때문이다. 감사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예배를 받으시는 주인이신 예수님, 하나님과 함께 예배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 마음 다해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어디서든지 예배하며 주의 예배자로 살아가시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배하게 하소서. 내 삶이 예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에서, 일상에서 예배하며 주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